차라리 죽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데 격한 감정을 나타내는 강한 표현으로서 바울이 다른 전도자들에게 하는 것처럼 자신에게도 보수를 달라는 뜻이 아님을 강한 어조로 표현하고 있다. 그는 보수를 받지 않고 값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겼고 자신의 생명을 걸더라도 그 전도 방침을 끝까지 고수하려고 했는데 어쩌면 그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생명보다 더 귀한 값진 보수였을 것이다. 고린도후서 17장 7절, 데살로니가 후서 3장 8절 9절에 나온다. 여기 자랑거리가 나오는데 바울은 보수를 받지 않고 자급 전도할 것에 대해서는 자랑할 수 있었지만 전도한 그 자체에 대해서는 결코 자랑할 수가 없었다. 그 이유는 이 일이 자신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필연적 사명이었기 때문인데 그는 이 사명을 다메섹 도상에서 받았고 성령과 환상 등을 통해 계속적으로 확인받았다. 이것은 사도행전 13장 22장에 나와 있다. 그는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이 일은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를 말하자면 도저히 이 사명을 거부할 수 없게 된 신령한 포로요 충성된 노예였다고 로마서 1장 14절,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는 기록되어져 있다. 내가 화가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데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 포로가 점령자의 명령이나 시키는 일을 거부하면 화를 입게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에게 포로로 사로잡힌 바울은 복음 전도자로서 부르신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면 자기에게 화가 있을 것임을 강하게 느꼈다. 역설적으로 의무 불이행에 대한 형벌의식은 그의 선교사역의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으며 사람에게는 자랑할 것이 있었지만 주님께 대해서는 오직 감사와 복종밖에 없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다. 자발적으로 이 일을 한다면이 나오는데 바울이 복음 전도자가 된 것은 자발적이 아니라 강압적이었죠. 만일 그가 다른 교사들처럼 자유인으로 자발적으로 직무를 수행했다면 한다면 교회의 보상을 요구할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노예된 정직이로서의 의무적 강압적으로 일하기 때문에 보상을 요구할 수 없으며 무보수로 봉사한다는 것이라고 누가복음 17장 9절 10절에는 나와 있다. 내가 받을 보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인데 노예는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하는 것이 권리이며 의무이다. 노예가 주인으로서부터 먹고 입고 자는 것을 공급받는 것처럼 바울도 교회로부터 기본적으로 부양받을 권리가 있지만 복음을 위해 포기하고 오히려 그것을 상으로 여겼으며 그로 말미암아 참된 의미의 자유를 누리고 자랑할 근거를 가짐으로써 자족하는 마음을 지니게 되었다라고 한다. 19절에서 23절은 복음을 위해 모든 사람에게 자신을 맞추었음을 언급하고 있는데 19절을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자유롭지만이 나온다.
바울은 완전한 자유인이었으며 로마 제국의 시민으로서 모든 권리와 특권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들을 얻기 위해라고 나오는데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노예가 되었다. 그는 무원칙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지만 원칙이 복잡하거나 따르기 어려울 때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기 위해 그들의 본성과 요구에 맞게 행동을 하였다. 첫째, 유대인처럼 되었습니다 했는데 바울은 유대인이었지만 그리스도를 안 후 모든 성도들을 참 유대인으로 불렀다. 빌립보서 3장 3절에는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그는 본래의 유대인처럼 행동하였는데 그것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유대인들을 한 사람이라도 구원 얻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다. 두 번째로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인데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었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을 얻기 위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되었다라는 것이다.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 율법 없는 사람들을 얻기 위함입니다인데 율법 없는 사람은 이방인을 가리키고 바울은 율법을 초월했고 율법 없는 자, 즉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었다는 것이었지만 율법 없는 사람들을 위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되었다는 것이다. 연약한 사람처럼 되었습니다인데 그는 믿음이 강하여 우상의 제물을 다 먹을 수 있었지만 약한 자들을 위해 그들과 함께 먹지 않았고 구약의 다니엘은 자신을 깨끗이 지키려고 먹지 않았지만 바울은 남을 위해 먹지 않았다는 것이다. 어떻게 해서든지 모든 사람에게 그들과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데 직역을 하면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모든을 사용하여 섬세하면서도 체계적인 문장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 유대인, 이방인, 그리스도인 전 인류를 대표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으로 요약하면서 바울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였는데 그는 신학이나 원칙 등에 있어서 금강석처럼 굳고 철저했지만 그 적용에 있어서는 물처럼 부드럽고 융통성이 있었다. 사실상 물은 약한 것 같지만 압축하면 아무리 단단한 금강석이라도 철판을 뚫을 수 있고 엄청난 무게의 배를 띄우며 만물의 생명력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이 물인 것이다. 외유내강의 믿음은 강팍한 마음을 문을 열게 하고 모든 무거운 문제를 해결케 하며 활기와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이다. 내가 복음이 주는 복에인데 그는 지금까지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 힘썼고 이제는 자신이 소유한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줌으로써 복음이 주는 복을 함께 공유하고 싶다는 뜻을 표현하고 있다. 이것은 복음 전도에 대한 강한 의지와 뜨거운 열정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 것이다. 24절에서 27절까지는 바울은 복음을 위해 사도직을 수행하면서 자신이 모든 권리와 자유를 절제했음을 말하고 나서 고린도 교인들이 잘 알고 있는 운동 경기를 신뢰를 들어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위해 자신을 절제하고 훈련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다.
24절을 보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리십시오라는데 고린도시의 교회에서는 2년마다 열리는 이스무스 경기가 벌려졌는데 3년마다 열리는 올림픽 경기에 버금가는 경기였다고 한다. 아마도 바울도 고린도 체재 중 이 경기대회에 참석했을 것이다라고 하는데 경기장에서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달리기는 고린도 교인들이 잘 알고 있는 인기 있는 경기였을 것이고 이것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은 이제부터 말하려는 권면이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다. 이 경기에서 우승하는 사람에게 월계관, 즉 처음에는 파슬리, 후에는 솔잎으로 만들었고 올림픽에는 월계수 가지를 엮어 만들었는데 이 머리에 쓰여졌고 고향 사람들과 동료들로부터 정복자나 대장과 같은 환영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삶의 동료, 그리스도인이 아닌 믿음을 방해하는 환경들과 적대 세력과의 치열한 싸움인 것이다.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려야 한다는데 구원받은 자는 이미 승리를 얻은 자이지만 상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해 믿음의 경주를 해야만 한다는 것이고 달리는 자전거가 멈추면 넘어진 듯이 경기를 멈추면서 넘어져 쓰러지고 만다는 것이다. 빌립보서 3장 13절, 디모데후서 2장 5절을 보면 기록이 되어 있다. 경기에서 이기려면 모든 일에 절제해야만 한다라고 25절에 나오는데 당시 운동선수들은 10개월 동안 먹고 마시는 것을 포함하여 경기에 해가 되는 것들을 삼가고 절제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월계관, 즉 화관은 얼마 안 가서 시들어 썩어버리고 마는 것인데 그렇다면 썩지 아니할 것을 약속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형제의 약함을 생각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비롯하여 모든 일에 절제해야만 한다고 고린도전서 7장 9절에는 이야기하고 있다. 경기를 잘하려면 목적이나 목표를 분명히 정해야 한다고 26절에 나오는데 목표 없이 달리거나 허공을 치면 건투를 한다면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 여기 목표가 없이는 목표를 정하지 않고 불안정하게 달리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러나 바울은 처음부터 목표와 방향을 확실히 정하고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내 몸을 때려서 노예로 만들어야 한다인데 즉 자신의 몸을 엄하게 훈련시켜 복종케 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 때려서는 원래 눈 아래 부분이 멍이 들도록 때리는 것을 의미하며 권투 선수들이 상대방의 얼굴 부분을 공격하는 것을 묘사하는데 육은 죽여야 하지만 몸은 심하게 때려서라도 성령을 복종시켜야만 한다. 여기에서 노예로 만든다는 전쟁이나 경기에서 이긴 자가 진 자를 끌어오듯이 복종시키는 것을 나타내는데 바울은 자신의 몸을 쳐서 패배시킨 후 자신의 육적인 본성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죄의 성향과 욕망까지 온전히 복종시켜 노예가 되게 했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바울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전파한 후 상받을 것에 실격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데 이것은 구원받지 못하고 버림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상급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구원을 얻는 자로서 주님을 섬기지 못하게 될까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다.